lineage two The Charm of 위브.
오케이. 자, 철랑이 별. 철랑이 어 십 초 전. 철랑이 영바다. 철랑이 옆에 제결 철랑이 옆에 델타 브레스 한번 감을게. 브레스 한번 감았고 철랑이 칠 준비해. 초딩별. 그리고 림녀사. 철랑이 시작봐. 철랑이 봐봐. 림녀사 치면서 철랑이 봐. 철랑이 끝났다. 철랑이 별 굳어있고 리셋 한번 막아줘. 철랑이 다이. 자, 저 이름 없다. 저 이름 없다. 쟤들 제끼고 다시 일석이나 보고 갈 거야. 이름 없다. 옷달 잡고 간다. 배틀 영 삼 초 전. 이름 없다. 다이. 초딩냐 봐. 초딩냐. 초딩냐 별. 이것만 제끼고 잡는다. 자, 자 다시 몽크 보고 들어가자. 몽크. 몽크별. 몽크별. 이렇게 철랑이 잡아줘. 자, 몽크별. 자, 몽크별. 배틀 영 십오 초 전. 몽크 치면서, 몽크 치면서, 몽크별, 몽크별. 다시 친다. 자, 배틀 영 오 초 전. 배틀 감을 준비. 몽크 데미지 많이 들어가. 몽크 엑셀 중. 일석이 별, 일석이 다이. 다시 몽크 봅니다. 몽크별. 자, 배틀 감아줘. 배틀 감아줘. 풀발. 자, 사도닉. 자, 몽크 뒤져 있고. 자, 광신이. 광신 보면서 레이, 레이, 레이 다이. 자, 광신이. 광신이 보면서, 광신이 보면서, 광신 죽음 전멸이다. 마이트별, 마이트 파덜, 십구 초 전. 자, 버리고요. 철랑이 봅니다. 철랑이 파덜 버리고요. 꼴랑, 꼴랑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마이트별 오 초 전. 아, 제가 닭공이야? 자, 이루별, 이루 옆에 내가 스크림. 자, 감았고요. 일랑이 애들 다 파덜하고 왔어. 몽크 다 파덜하고 왔어. 자, 몽크 보면서, 어, 자, 믿고, 믿고 없다. 믿고 없, 아, 믿고 있네. 오 초 전. 자, 믿고 그냥 칩니다. 애들 브레스 맞았고. 자, 우리 배틀 된다. 영탁이 배틀 된다. 영탁이 부활. 자, 자, 렉스 부활. 렉스 부활. 초딩야별. 영 초 끝. 초딩야. 야, 굳어있고, 몽크 이쪽까지 오네. 야, 이거, 그, 저기 노란색이 앞에 있어갖고 앞으로 더 가면 안 돼. 뒤로 빠지자, 뒤로, 뒤로. 이름 없다, 별. 뒤로 빠져. 다시 여섯 시 쪽으로 합류. 가야 돼. 못 올 것 같으면 축기 타고 와야 돼. 버리면서, 버리면서 다시 몽크 내보고 들어가자. 몽크 보고 들어가자. 몽크 나한테 왔다이네. 자, 일석이 별. 자, 밀고부터, 밀고부터. 밀고 무적 닦고. 밀고 먼저 제껴야 돼. 밀고 넘어갈 데미지다. 넘어갈 데미지다.
다시 믿고, 다시 믿고. 굳어있고 일단은 끝났고 펄지 들어갔고 믿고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갈 데미지. 믿고 다이. 자, 몽크별. 몽크 영버 중이다. 가둘 수 있으면 가둬주고 아니면 주, 찍어 죽일 거야. 믿고 별 다시 할, 어, 믿고 배터리야. 믿고 일어난 족족 딴 거. 믿고 시야 좀 봐줘. 오케이, 나 풀발. 배틀 영혼 체크하고 일석이 별. 믿고 일어난 족족 딴 가줘야 돼. 일석이 다이. 몽크별. 이거 그냥 넘기자. 힘줘 들어가겠다. 자, 옆에 일 호부터 일 호부터. 아니다, 몽크부터. 몽크, 몽크부터. 삼십 초 전. 배틀 좀 넘길 것 같은데 배틀은 없잖아. 자, 몽크 다시 넘어간다. 쳐야 돼. 이거 계속 쳐 죽여야 돼. 넘어가. 넘어갈 데미지다. 넘어갈 데미지야. 믿고 오나 봐봐. 믿고 오면 별 좀 박어. 몽크 무적. 무적 못 따고 사 초 전. 옆에 살짝 치다가 살짝 치다가 일석이 별. 자, 철랑이 별. 철랑이 뒤져있고 일석이 별 몽크 못, 못 죽이겠다. 배틀 영 구 초 전. 배틀 체크하고 일석이 별. 일석이 별. 일석이 별. 세컨 그냥 죽여. 삼 초. 죽여. 일석이 디그 누가 따주나? 넘어가. 데미지 오십만씩 들어가. 다이. 자, 믿고 믿고 별. 이렇게 믿고 치면서 일석이 내가 보고 있어. 믿고 안 잡히고 이름 없다. 이름 없다 버리고요. 몽크 일석이 다시 봐. 일석이 다시 봐. 일석이 별. 일석이 안 잡히고 몽크 별. 몽크 갇혀있고 초딩공 버리고요. 몽크 갇혀있고 철랑이 별. 철랑이 안 잡히고 초딩공 버리고 몽크 몽크 보자. 다 정리됐네. 오케이. 초딩자 별. 다이. 초딩공 아직 거시기 중이고 십이, 십이 초 전 네크로빔. 오케이. 철랑이 타겟 안 잡히고 철랑이 별. 이거 언니콜 걸려있다. 리셋 한번 넣어주면 좋아. 뒤에 짤짤이들 많이 전됐어. 오케이. 저 그만 가, 그만 가. 쫓아가지마, 쫓아가지마. 광신이 온다. 광신이 온다. 몽크별 애들 파드레 배틀하고 왔어. 광신의 옆에 내가 브레스 감았어.
일구팔칠. 오케이, 나이스 발러. 자, 배틀 삼 초 후에 감아줘. 누가 감을래? 오케이, 배틀 올라왔고. 자, 풀발기 몽크 친다. 몽크 버리고요. 자, 일랑이 어, 가다주고 일랑이 넘어간다. 넘어간다. 무적 내가 땄어. 제낀다. 나 사도닉. 자, 몽크 버리고요. 일석이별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가. 오십만 오십만 오딸. 자, 몽크 끝났다. 몽크 오케이. 자, 마데카솔 부활. 마데카솔 부활. 자, 일석이 다시 넘기자. 세크 중. 나 엑셀. 나 디그. 자, 몽크 다시 봐. 몽크 다시 봐. 몽크 무적 중이야. 일석이 봐. 일석이 뒤져있고 이 루. 이 루 버리고요. 몽크 다시 봅니다. 몽크 무적 누가 따줄라나? 이 초 끝. 넘기자. 배틀 영혼 이십 초 전. 몽크 치면서 나 엑, 엑셀 안되고 나 껌발. 다시 껌발. 전판에 내가 스크림. 오케이. 자, 어살트랑 감아줘야 돼. 자, 마데카솔 부활. 다시 부활. 파달 얼마나, 얼마 전이라고? 오케이. 자, 육 초 후에 감고 어설트랑 정비하자. 자, 일랑이별. 배틀 올라왔고, 파달 올라왔고, 자, 어설트하고 감아줘야 돼. 자, 일랑이별. 몽크 뒤져있고, 몽크 시체보자. 몽크 시체보자. 일석이 치면서 몽크별, 몽크별, 몽크별. 오케이. 다시 몽크별. 몽크 다이. 이름 없다 버리고요. 일석이. 일석이 똥중이야. 일석이 버리고, 몽크 시체 위에서, 몽크 시체 위에서, 몽크 버터리다. 자, 일석이 버리고, 일석이 버리고, 믿고별, 믿고 무적중. 몽크 시체 봐줘. 나 굳어있고, 몽크별, 몽크별, 이거 버프 없는 거야. 죽여. 디그한테 누가 한번 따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몽크 다이. 믿고별, 믿고별, 믿, 믿고 다이. 일석이별. 몽크 시체 위에서 일석이 쳐. 다시 믿고별, 다시 믿고별. 이것도 한번 털자. 믿고 다이. 일석이별. 다시 일석이별. 일석이 치면서 몽크 시체 봐. 옆에 일랑이부터. 다시 옆에 일랑이부터. 일랑이별. 일랑이 배틀 중. 일랑이 배틀 중. 쳐주고.
일랑이 치는 중. 일랑이 버리고요. 이루별, 이루별 넘어간다. 이루 다이. 몽크별. 이거 버프 없어. 몽크 쳐줘. 자, 우리 배틀대. 몽크 다이. 일석이별. 일석이 뒤져있고. 초딩공. 초딩공 버리고요. 미코별, 미코별. 다시 미코 다이. 초딩별 버리고요. 광신별. 나도 부활. 일어날게. 일어날게. 자, 초딩별 버리고요. 몽크 나왔고 일석이도 없고 일석이는 다 집에 갔어요. 임여사별, 임여사 무적중. 오케이. 초딩야 볼 거야. 초딩야별. 초딩야 없다. 초딩야. 초딩야 무적 내가 땄어. 초딩야 못딸. 뒤에 이름 없다부터. 이름 없다. 별엣. <clears throat> 광신이 온다. 키. 초딩야 다시. 브레스 씹어줘. 초딩야. 초딩야 다이. 카이별. 몽크네 오나 봐. 카이네 도망갔고 무타니. 무타니 버리고요. 네코빈 버리고요. 몽크네 봐. 저 몽크네 젠자리 보자. 뒤로 빠져서 몽크네 젠자리 봐. 뽕아리 림여사. 림여사 별. 이쪽으로 와. 철랑이 별. 철랑이 젠자리 위에까지 올라가. 올라가서 밑에 몽크네 오니까 몽크네 보자. 몽, 어, 어, 일랑이 별. 애들 파절 중. 육 초 전. 일석이 애들 파절 중. 믿고, 미, 일석이보다 믿고 먼저 갈 거야. 믿고별. 일단 믿고별. 배틀 여운 오십 초 전. 자, 믿고 치자. 제킨다이. 넘어간다. 나 풀공. 믿고 다이. 다시 믿고. 이거 오토로 쟁하네. 넘겨. 노블 없어. 넘겨. 쳐 죽여야 돼. 이렇게 다이. 자, 이루별. 자, 이루 버리고요. 광신이. 다시 몽크. 몽크 맞다이. 믿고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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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엑셀. 몽크 버리고요. 광신이 치면서 다시 믿고 봅니다. 믿고별. 다시 믿고별. 이거 타렉이 없다. 믿고 무적 누가 따줬으면 좋겠는데. 안 따지나? 안 따지나? 안 따지나? 그냥 죽이자. 그냥 끝났다. 영 초 끝. 제끼자. 제끼자. 넘어간다. 이거 타렉이 없어. 오딸. 그냥 쳐. 믿고 죽이고 간다. 믿고별. 믿고별. 자, 넘어갔어. 자, 몽크별. 무적중 오 초 전. 다른 건 딜. 믿고 일어나면 바로 털 거야. 믿고 시작해. 믿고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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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다이. 몽크별. 다시 몽크별. 몽크 치면서 믿고 시작해. 믿고, 믿고별. 믿고별. 이거 버프 없어. 그냥 계속 넘겨. 자, 몽크별. 몽크별. 배틀 체크해. 여운 없어. 배틀 체크해. 몽크 다이. 일랑이별. 믿고 집에 갔고. 광신이별.
일석이보다 믿고가 잘 넘어간다. 송탄이 오케이. 기다려. 쟤들, 오, 쟤들 오면 써주면 돼. 전우치, 전우치 다이. 초딩궁, 초딩궁 다이. 철랑이별, 다시 철랑이별, 철랑이별, 철랑이 다이. 하늘링, 어, 기타 등등. 하계진 거시기고 링대사 거시기고. 자, 뒤로 빠져봐. 우리 뒤로 빠져봐. 잔잔바리를 놔두고 뒤로 빠져봐. 이쪽으로 와봐. 영탁이 찍고 모여보자. 영탁이 찍고 모여보자. 거북이 누가 땡겨지나? 거북이 누가, 거북이 누가 땡겨지면 가보자. 초딩야. 자, 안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거북이 땡기는 중. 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잘했어. 자, 거북이 땡기는 중. 자, 일석이 왔다. 일석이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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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석이별. 믿고, 믿고 위치 봐봐. 믿고, 내 매크로가 없어. 믿고 별 되면 별 좀 박아봐. 일석이 치면서 믿고 봐. 믿고, 어, 믿고부터. 믿고별, 다시 믿고별. 믿고 칩니다. 죽여, 죽여, 넘어가. 믿고 안 잡히고 광신이 버리고요. 광신이 버리고요. 일석이, 일석이 치면서 믿고 볼 거야. 믿고, 믿고 엑셀 중. 믿고별, 다시 믿고별. 넘어간다. 오십만, 오십만. 믿고 쳐줘. 다시 믿고 쳐줘, 쳐줘. 넘어가. 자, 넘어간다. 자, 얘를 일단 브레스 스크림 다 걸려있고, 우리도 걸려있고, 믿고 일단 다이아. 일석이 볼 거야. 일석이 보면서 믿고 시체 본다. 믿고 시체 봐. 잘 보면서 해. 몽크도 뒤져있고, 이로 뒤져있고, 믿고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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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별 당궈. 믿고 다이. 자, 몽크별, 몽크별, 몽크 무장 내가 따, 땄어. 배틀 영웅 체크 칠 초 전. 믿고 집에 갖고 몽크 잡아넘겨. 넘어간다. 넘어간다. 디버프 들어가. 넘어가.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 오, 오케이. 자, 버리고 일사기. 배틀 된다. 영웅 체크. 우리 스크린 맞았고 일사기 다이. 몽크 버리고요. 몽크 버리고요. 광시 풀 디버프. 믿고 오나 봐. 믿고 오면 그냥 별 박아버려. 믿고 일 타겟이다. 일사기별, 일사기별. 타력이 없어. 일사기별, 일사기별. 타력이 없어. 쳐. 죽여. 오케이, 다이. 아, 몽크별 맞다이. 오 초 전. 자, 버리고요. 꼴랑이. 꼴랑이 치면서, 꼴랑이 치면서 무적 중. 무적 못한다. 일사기 시체봐. 일사기 쳐. 일사기 쳐. 일사기 쳐.
일석이 안 잡히고 광신이별, 광신이별. 우리 스크린 맞았어. 스킬 주의하면서 믿고 오나 봐. 믿고 오면 얘기해줘야 돼. 애들 도망갔고 나 믿고 왔어. 별. 우리 배틀 대 배틀 감아줘. 믿고 치면서. 오케이, 스크린 끝. 자, 믿고 다이. 자, 이름 없다. 이름 없다 버리고요. 카이. 자, 배틀, 배틀 올라왔고. 자, 이름 없다. 이름 없다. 다이. 철랑이, 철랑이, 철랑이 안 잡히고. 자, 림여사. 림여사 거시기 중. 자, 버리고요. 철랑이 잡혀요. 철랑이 잡혀요. 철랑이 별. 이거 파달 중. 십이 초 전. 우리 브레스에 스크린 맞았고 센터 내가 브레스 한번 감았어요. 철랑이 멀다. 현재 시각 오십오 분 사 분 남았어요. 마지막 파티네. 일석이 별. 자, 믿고 왔다. 믿고 왔다. 믿고 맥크리슨 별 좀 박어. 자, 믿고 별, 믿고 별. 애들 파들 중이야. 전방에 내가 스크림. 파들의 배틀 중. 자, 오 초 후에 끝. 자, 믿고 친다. 넘어가. 넘어갈 데미지야. 넘어갈 데미지야. 핸즈 받고 얼터 중. 그냥 넘긴다. 힘줘. 믿고 다이. 광신이별. 다시 일석이 봅니다. 일석이별. 일석이 다이. 이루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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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시체봐. 믿고, 믿고, 믿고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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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믿고별. 오케이, 믿고 다이. 자, 몽구 치면서, 몽구 치면서 믿고 시체 본다. 자, 믿고별. 다시 믿고별. 아, 믿고가 안 잡히고, 믿고가 안 잡히고. 오케이, 믿고 다이. 자, 몽크별. 믿고 시체 계속 봐줘. 태양아, 보, 보고 별 박아, 별. 다시 믿고 별. 녹탄 중. 넘긴다. 나 껌발. 나 넘어가. 디벅 들어가. 오케이, 다이. 자, 이름 없다. 이름 없다. 오케이, 파들 사 초 전. 자, 풀, 풀, 풀공 바꿔, 바꿔주고. 오케이. 자, 우리 배틀 된다. 믿고 다시 별. 배틀 된다. 오케이, 배틀 올라왔고, 믿고 치면서, 믿고 치면서 광신이. 이거 넘어가. 나, 나 풀발. 넘어가. 믿고 다시, 믿고 다시. 믿고 다시. 넘어가. 믿고 다이. 자, 광신이 치면서. 다시 광신이 치면서. 이름 없다. 이름 없다. 다이. 광야 순찰자 버리고, 이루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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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다이. 자, 몽크별, 몽크 다이. 일랑이별, 일랑이별, 일랑이 다이. 지하야, 지하야 버리고, 이제 꼴랑, 뒤에 꼴랑, 무적, 따입니다. 자, 아닥, 뭐 기타 등등. 자, 광신이별, 다시 광신이별. 지하야 버리고, 철랑이별, 철랑이 무적 중. 칠 초 전.
림여사별 무적중 die. 초딩공이 die. 에릿 die. 다시 에릿 die. 초딩별. 오케이. 깔끔하네. 박수. 아, 애들, 애들 짜졌네. 어, 안 짜졌어? 어, 이 개새끼들 봐라. 안 짜졌어. 아직 안 짜졌어요. 미코별. 다시 미코별, 미코별. 배틀 영 십이 초 전. 미코 치면서 미코 무적중 따였고 미코 칩니다. 미코 칩니다. 다시 미코 칩니다. 계속 칩니다. 넘어가요. 돌중 버리고요. 초딩공 버리고요. 일사기, 일사기별. 디그 이거 누가 한번 따졌으면 좋겠는데 애들 다 굳어있고, 다 굳어있고. 미공 붙여주니까 일사기 치면서 나 껌발, 나 껌발. 일사기 치면서 믿고 볼 거야. 믿고 어딨냐? 야, 야, 저 별 좀 박아봐라. 아, 믿고, 어, 믿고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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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별 넘어가요. 핸즈 받고 그냥 제낍니다. 이거 넘어가. 이거 이렇게 핸즈고 나발이고 그냥 넘어갈 데미지야. 오케이, 넘어간다. 브레스, 브레스 맞았고 믿고 die. 일사기 봅니다. 일사기 봅니다. 일사기 봐요. 넘어가요. 다시 넘어가요. Die. 일랑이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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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랑이 die. 이루별, 이루별, 이루 die. 몽크별, 오딸. 제껴주고, 제껴주고 믿고 봅니다. 다시 믿고, 믿고부터, 믿고부터, 믿고부터. 나 빨간 발라 믿고, 다시 믿고, 믿고 die. 나 갇혀있고, 찰랑이별, 찰랑이 무적중. 오케이, 찰랑이별 넘어가요. 찰랑이 die. 파괴승 버리고요. 림여사 넘어가요. Die. 파괴승 버리고요. 이름 없다. 넘어가요. Die. 파괴승. 사 초 전. 왜 안 끝나냐? 끝날 때 됐는데. 얼마나 더 죽여야 끝나는 거야? 어. 아이, 고생 많으셨어요. 음. 오늘은 몇 대 몇이냐, 태양아?